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아니, 내 이름은 동현이다. 여기는 뭐지? 사실은 야생이었구요. 어쨌든 야생을 해볼 겁니다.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꽤 해본 적이 있긴 한데요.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기 보면 지금 아까 마을이 있었죠? 마을 가서 또 대장간을 털어야 되겠구만. 일단 인사부터. 자, 노크가 아니라 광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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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말이 없으세요? 아, 예? 미안하구려. 아, 그래야지. 에이, 잘해. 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랄라라, 랄라라. 어? 뭐야 이게? 진짜 다이아인가? 어, 뭐야? 보이네? 어? 어, 다이아가 있네? 개꿀? 나이스, 다이아. 다이아가 이렇게 있다니. 일단은 집 있고, 뭐 있고. 탐색을 좀 해봅시다. 아, 안녕하세요. 저기요. 당신은 뭐 팔세요? 갑옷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여긴 대장장이. <clears throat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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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! 뭐야? 짠데? 나이스. 어쨌든 입어주시고. 자, 이제 이쪽 대장장이도 털어볼까? 가볼까나? 와우. 철, 또, 빵, 묘묘, 감자. 아니, 독감자. 제가 그리고 야생인데 resource pack을 좀 깔아봤거든요. 에이, resource pack을 깔아봤는데 그럼 resource pack이 몇 개 있는지는 뭐가 있는지 안 알려. 어, 뭐야? 봤죠? 이게 바로 그 소닉입니다. 예, 소닉 모드도 깔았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나중에 일단은 뭐 할, 오, 뭐야 이게. 오케이. 지금은 탐험 같은 거를 해야 되니까 돼지 hi. 이거를 캐줄게요. 아, 굳이 안 해도 되지 뭐. 자, 다 캤고 이젠 가볼까? 아, 맞다. 그 전에 빵 만들고 가야지. 작업대가 아니다. 그냥 가면서 만들면 되겠다. Ruined portal이 있으면 좋긴 하겠네. 오케이, 저기 땅 많다. 저거 뭐냐, 코인 링이고 링 그래. 어, 뭐야 저거. 저기 지금 ruined portal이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빨리 먹고 가보자. 자, 이거 열알 2개. 우와, 진짜다. 보면 지금 ruined portal이 보이죠? 저기 보면 금도 있으니까 이따가 금 캐서 금 신발 신고 한번 해보러 가야겠어요. 예. 오케이. 어, 잠시만. 부시가 있네. 부시돌. 아, 이거 있네. 다행이다. 부시돌 부시가 있네. 이 말인즉슨 이렇게 하고 잠시만 건초 더미 좀. 이렇게 해서 다시 파. 없지? 나이스. 이렇게 이게 되어 있으면은 바로 그냥 ruined portal 만들기 쌉 가능이죠? 이지. 다 그래도 이건 다시 아따가라! 다시 캐주시죠? 금은 이따가 곡괭이, 아따가라! 곡괭이 만들어서 캐고.
자, 가자이! 나이스! 이건 이따가 나무를 좀 캐서 작업대를 만들어서 이제 해야 되겠어요. 두 개 정도만 캐면은 되지 않을까요? 자, 두 개 이거 만들고, 자, 작대. 이것도 맞다. 이거 만들고 미리 만들고 이거를 일단 노가다를 좀 해주면은 어느새 다 완성이 돼버렸고, 이거 말고 빵을 만들어야지. 이것도 이걸 만들어야 돼요. 근데 야, 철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가네. <gasps> 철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철이 두 개밖에 없어. 망했네. 곡괭이 만들 수도 없고. 아까 그거 만들어. 아까 그게 막 소닉이랑 변신하고 막 그런 거거든요. 네, 그게 없으면은 어떡하지? 망했네. 이쪽에 링 많다. 저건 먹어줘. <gasps> 왜 이렇게 많아? 그래도 이거 있으면 좋으니까 최대한이라도 들고 가고, 일단은 목표는 그냥 제일 싼 친구를 사서 변신을 하고 막 모험을 떠나는 동현이 언블리버블한 스토리입니다. 내 철이 너무 더럽게 많이 들어가네. 그건 좀 싫어. 오, 깜짝아! NPC? 지금 23개죠? 제가 알기로 제일 작은 게 32개인가? 소닉은 128개인가? 와, 참나. 언젠간 모으겠지. 이제 한 개, 한 개가 저기 땅 많다, 여기. 조금만 챙겨갈까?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할 것 같은데. 이 정도만 들고 가자. 튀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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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제가 이걸 샀잖아요. 겁나 비싸게. 이게 이렇게. 테일즈네. 자, 테일즈. 오케이. 근데 이거를 하려면 갑옷을 빼고 갑니다! 이렇게 소닉으로, 이거 뭐 테일즈로 변신을 했죠? 이제 뭐야 이거?
점프도 이제 높아지고 슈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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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엄청 빠르게 갈 수 있지만 oh my god! 전 아직 그렇게 필요하진 않는다는 거. 그럼 한숨 좀. 침대가 없네. 지켜주겠지? 침대를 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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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